12분.
화이팅 화이팅 안 다치게만. 너 거 해야 돼. 네. 아 이거 아니. 오케이. 나이스다. 지금 승주가 비어 있었어 혼자. 승주야, 뒤에 봐, 뒤에 봐. 어. 저기 앞에 봐. 어 지금 진짜.
킵 안돼 이제.
네 거야, 승주 네 거야.
킵 안돼, 킵 안돼.
걸려줘,
걸려줘.
다시 잡아.
어이.
나이스 나이스.
좋았다, 좋았다.
와, 좀 치면 안 돼. 나이스 나이스. 윤수 아까 저기서 그렇게 사지.
아 그러니까.
아, 그래 아껴야 되니까 안 되면 바로 바꿔.
안돼 안돼.
너 하다가 간다 생각하지 마.
9시요.
나이스. 아유.
좋아, 좋아, 수비 좋아. 킵 안돼 이제.
옆에 벌려 인규.
돌아야 돼.
미끄럽네. 어 사이. 그냥 붙여 그냥.
나이스 나이스.
발바닥으로 잡아 이렇게.
좋아 좋아.
한 개만 줘.
나이스. 아 까비.
완전히 굴절 계속 나오네.
나이스 나이스. 안 다치게 안 다치게. 드려야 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어이, good shot.
Nice nice nice.
죄송해요.
Nice keep, nice keep. 필요 없어 이제.
네 거해. 하나 뛰는 거 봐야지 움직이는 거. 이거.
아, 혼자.
살려. 살려 가봐.
하나 비어, 하나 비어.
오.
나이스 비.
뒤에 뒤에 뒤에.
돌아 돌아 돌아.
용자 지연해. 지연해.
그냥 가.
아 나이스야 나이스야. 좋아 좋아.
돌아야 돼.
사이드 벌려 크게.
쭉 봐야 돼.
지금 사이드. 아야 사이드.
오른발 나. 나이스. 됐어.
뒤에 샷 뒤에 한 번.
용장이랑 인규랑 겹친다. 얘기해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수비. 돌아야 돼. 가.
같이.
와우.
아,
Wow.
인규 good.
나이스 인규.
승민 good.
그래, 그렇게 말하면서 해. 말하면서 좋네.
Nice nice.
자주 안 나오면 괜찮는 거야.
조금만 시간을 주시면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알았어, 알았어.
저 물 한 번만 마시고 올게요.
먹고 먹고.
거기 승주 거해. 예선이 한테 하자.
자, 집중, 집중.
예선이 좀만 더 해.
승주야, 멘트 놓치지 말고 계속.
반대로. 승주.
뒤에 체크해. 승주야, 계속 뒤에 체크해. 가자, 가자, 가자. 우리 거다.
아. 아이고.
나랑 비슷하네.
하루 종일 연습하더니. <laughs>
재민이 형.
주고 움직이자, 주고 움직이자. 다시. 승주. 핀다, 핀다, 핀다.
반대 있다. 나와 나와.
오우.
됐다.
나이스!
오.
예선이 나이스 패스!
깔끔하다.
예성이 good, 예성이 good. 인규 good.
이게 나이스 골!
예, 민성이 거. 좀만 더 타이트, 좀만 더.
승주 거. 됐어 됐어 됐어.
아, 5번 수비 잘 안 하는데?
예성아, 좀만 수비 타이트하게 더.
멘트 좀 잡아줘, 멘트 수비할 때. 잡고.
아이고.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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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끝까지.
발 뻗지 말고 등만 줘, 오케이.
예선이 나이스!
야, 사람.
승주야, 가운데 봐, 가운데 봐.
민성아, 가운데.
민성 가운데 세워야 돼.
승주 앞에 거 가라.
승주가 두 명 마크 하잖아, 민성아 지금. 가자 가자.
마무리해봐. 그렇지.
민선이 거 민선이 거 해야 돼.
아, 민성 수비 좋다.
아이, good.
한 번 더 해야 돼. 한 번 더 해야 돼. 아, 나이스.
사이드, 사이드만.
예성이 가고, 예성이가 오른쪽 가고. 오케이.
그렇지, 좋아.
아, 좋아.
반대!
반대 있다 반대 있다.
그렇지.
천천히, 천천히, 민성 천천히.
가운데 움직여줘. 어휴, 안 다치게, 안 다치게. 못 봤다, 못 봤다.
근데 저 사람들 빠른 거예요, 발이.
빨라.
그러니까 슛하는 그 찰나에 들어오는 거잖아.
아니야.
아니면 우리가 늦는 건가?
아니 나는 분명
민성이가
<laughs> 이게 자기 합리화하면 안 되지.
아무도 없었거든.
<laughs> 형님 너무 오래 계셨어요, 거기서.
아싸 했는데. 아, 미안해, 미안해.
너 지금 또
괜찮으세요?
헤이즈 좀 아직도 젖어 있는 거 아니야?
아, 그런 것 같아. 약간 좀 젖어 있어요. 그날 너무 맛있어가지고.
죄송합니다.
자, 둘 가운데, 둘 가운데, 둘 가운데, 예선이랑.
승주 거야? 아니 가지마, 승주 가지마.
그냥 자기 사람만 봐줘, 자기 사람만.
내 거만 봐. 민선이 거야.
이때 딱 저기서 스위칭하는 게 존나 무서워. 진짜 바로 놓쳐, 다.
근데 그거를 이제 저기서 얘기해야 돼. 서로 서로 해야 돼.
아, 승주 좋다.
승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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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승주 계속 따라가, 따라가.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누가 터치 안 해주면 계속 따라가야 돼, 자기가. 어이, 굿수비. 승주.
승주 1대1이야. 1대1이야. 오. 안 뺏어도 돼. 안 뺏어도 돼.
형님, 저기.
자, 우리 수비 좀만 더 타이트하게.
뭐야, 이제 7분밖에 안 됐어. 존나 힘드네.
승주 거야. 승주 거.
자리만, 자리만, 자리만.
민선아, 좀만 타이트하게 더.
승주 거. 승주 거.
민선아, 좀만 더 붙어.
한 명 따라가 줘야 돼.
예선이 가고.
됐다. 됐다. 됐다.
어이!
오, 나이스 콜.
야, 좋았다.
야, 이거 잘 넣었다. 진짜 잘
성태 형님, 아유씨 이거 페이크였어. <laughs> 잘 들어갔어. <laughs> 오케이, 승주 good, 승주 good.
민선이 올려.
야, 승주야 이빨 감기는데?
넣었다. 승주 나이스 콜 했다.
여기서 보니까?
감겼어요?
어.
감겼어, 감겼어.
야, 안 감겼으면 쭉 나가지.
템포 좋았다.
야, 교체 없어, 이제.
해결하고 와야 돼요.
<laughs> 아니, 잡으시라고 먼저 얘기해야 돼. 잡으시라고.
Nice, nice, nice.
존나 빨랐지?
<laughs>
오케이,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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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씩.
감독 거, 감독 거. 해야 돼. 어.
공 건드린.
아니, 공이랑 다리랑 다리 같이.
나이스.
가야 돼.
오, 와.
와!
반대, 반대.
해결하고 와야 돼. 해결하고 와.
아이.
그냥 아예 때리는 게 나은 것 같아.
밟지 마, 밟지 마, 좀만 뛰어.
패스기만 막아가지고.
아, 맞아, 맞아, 맞아.
한번 더 치던 거.
그러니까 키퍼분이 잘하시니까 그냥 편안하게 1대1 그냥 줘버리는 것 같아. 그지?
맞아.
아니, 근데 방금은 패스 줘도 되잖아. 근데 패스를 잘못 준 거지.
그렇긴 한데. 아, 그렇긴 하지.
<laughs> 저렇게 오픈인데, 씨.
그렇긴 하지.
아, 이럴 때
와.
오!
저희 팀 왼발잡이가 존나 그런 거 알죠?
없어, 너무 없어.
왼쪽에서 진짜 그냥 때리는 게 없어.
아, 맞아.
오른발을 왼발같이 쓰는데요, 민선이 형. 방금은
어떻게 한 거야 그럼? 꺾인 거 아니야? <laughs> 야, 민선이 아프다 지금.
민선이 형 약간 아크로바틱 슛 전문이에요.
야, 저 하체 봐라 저거. 씨.
와.
하체를 보면 알지. 예선이랑 민선이랑 뭐 바지가 세트인가?
받아줘야 돼, 받아줘야 돼.
도와줘.
아이, 까비, 까비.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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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받아줘, 받아줘.
아, 근데 이건 잡을 수밖에 없.
커버해줘야 돼.
왼쪽 비었다.
어이, good 패스.
왼쪽 비었다.
반대 왔어, 반대. 오케이.
한 명 올려줘야 돼. Nice.
나이스.
어이, 예선이, 어이, 예선이.
Nice 커버.
예선이 나이스.
예선 오늘 찬물로 샤워해야겠다 너. 붓는다 부어. 아 좋다. 아이 좋다.
아, 예선이 나이스. 아우.
예선이 몇 대 맞는 거야?
다음 너 나가.
예선 good, 예선 good.
나 올려놓을게. 여기.
예선이 좋아.
아. 오.
괜찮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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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가 제일 미끄러운데요.
너 나가. 아니, 얘 나가, 너. 아, 좋다. 반대 벌려줘야 돼. <laughs> 오, 나이스 패스가 됐네.
마무리.
아,
형.
아, 죄송합니다. 앞에 보고, 앞에 보고, 앞에 보고. 뒤 하나 가야 돼, 뒤 하나 가야 돼. 화이팅, 화이팅! 몇 분 남았어?
이거 어떻게 봐요?
딱딱 누르면 돼. 두 번, 딱딱.
한번 클릭하면 돼.